안녕하세요. 서울본부 대리점장 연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피부관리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어, 피부관리라 하면은 그래도 얼굴이 좀 촉촉해야 되고 탄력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 피부 촉촉함과 탄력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사실은 탄력이 더 중요합니다. 나이가 삼십이 되면서부터는 계속 탄력이 무너지기 시작해서 저처럼 중년이 되면 아주 축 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디에다가 한번 비유를 해보느냐 하면은, 한번 침대가 스프링이 망가져서 약간 좀, 음, 삐걱거린다고 가정을 하고, 그 막 침대가 스프링이 망가진 데다가 그 위에 시트를 아무리 좋은 걸 깐다 한들 스프링이 무너지지 않을까요? 금방 와르르 무너집니다. 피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이 피부를 보통 우리가 여태까지는 어떻게 하고 살아왔습니까? 겉만 바르지 않았습니까? 화장을 해서 예뻐 보이기 위해서 겉만 발랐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요즘은 성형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뭐 잡티 제거하기 위해서 피부과에 가서 빼고, 또, 어, 주름 없애기 위해서 또 땡기는 수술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가서 해보신 분들 많이 알겠지만은, 우리가 피부과에 가가지고 그 점이나 이런 것들을 빼냈을 때에 그게 완전히 없어져요? 다시 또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셀덤 제품을 쓰시면서 한번 좀 가만히 한번 살펴보세요. 밑에서부터 이게 촘촘히 그 리포솜이라는 물질이 이게 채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밀도가 쫀쫀해집니다. 밀도가 쫀쫀해지다가 보니까 이 피부 결이 굉장히 고와져요. 그리고 이제 쫀쫀하게 채워지면서 올라오면서 이제 기미나 잡티나 이런 것들을 밀면서 올라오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우, 정말, 어, 이 점이 떨어지는 걸 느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보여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제 썸네일을 한번 보시면 제 얼굴이 변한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서, 어, 정말 많이 변했다는 거를 알게 될 거예요. 우리 피부는 속 탄력을 쫀쫀하게 가꿀 때에 정말 아름다워지는 거거든요.
어떠세요, 여러분? 저희 인셀덤 제품을 바르셔서 정말 피부 속까지 쫀쫀하게 탄력 있게 젊어 보이게 하고 어, 결이 고와진다면은 여러분들 발라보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중년이 되면은 사람이 얼굴이 칙칙하고 그러다가 보면은 되게 볼품없어 보여요. 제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정말 볼품없어 보이거든요. 인셀덤 제품을 바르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중년이 돼도 젊고 아름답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자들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죽을 때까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게 생명 아닙니까? 우리 다 같이 인셀덤 제품 한번 피부 결이 고와질 때까지 한번 발라봅시다. 관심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아 괜찮다 그러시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